네, 이천십사 식스 Gsl 시즌 쓰리 Code A H조 이제 마지막 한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 현재까지의 그 결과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대 영 경기가 네 경기가 나왔어요.
야, 이 분위기로 하면은 마지막 경기에서는 첫 경기를 먼저 잡는 선수가 또 이 대 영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것 같고, 유독 이번 시즌에 리벤지 매치가 이렇게 마지막 경기에서 좀 형성이 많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영. 그 와중에 조성호 선수가 코드 S 올라왔고 이제 정우용 선수와 신노열 선수가 다시 한번 리벤지 매치 겨루게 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펼쳐진 경기들은 모두 일방적이었습니다.
네.
네, 이런 그 분위기까지 무시 못하기 때문에 마지막 세트는 확실히 초반부터 기선 제압하는 데 성공한 선수가 경기 내용도 지배하면서 스코어까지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를 맞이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그런 분위기라면 좀 불리해 보이는 쪽은 신노열 선수죠. 이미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또 한 번 더 초반에 좀 손해보는 이런 그 장면들 나오게 됐을 때 그때 흔들리는 신노열 선수는 아, 오늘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반부터 마음 다 잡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자, 이제 양 선수는 삼 판 이 선승제로 코드 S냐 예선행이냐 이 결과를 결정하게 됩니다. 양 선수의 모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우용 선수와 신노열 선수 방금 전에 이제 계속해서 리벤지 매치라고 언급해 주셨는데 이 대 영으로 싱겁게 그 첫 번째 경기는 정우용 선수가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각종 견제가 다 통하면서 결국에는 정우용의 타이밍을 신노열 선수가 막아내지 못했는데, 자, 리벤지 매치의 일 세트가 데드윙입니다.
네.
데드윙 가로가 일단은 나왔을 때는 정우용 선수 같은 스타일을 가진 선수는 굉장히 빌드를 잘 짜오는 스타일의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신노열 선수는 일단은 뭐 가로가 아니었으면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요. 가로가 나왔을 때도 뭔가 이제 본인이 좀 주도적으로 올인을 하던지 뭔가 필살기성 이런 것들을 준비해 와야 되지 않았나 싶네요.
그렇습니다. 정우용 선수는 줄곧 메카닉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저그를 상대로는 또 데드윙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첫 번째 세트 가죠. 네, 데드윙에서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일곱 시에 위치해 있는 다섯 시네요. 테란 정우용 선수.
씨제이 엔투스 뿅,
자, 정우용 선수는 다섯 시에 위치해 있고 신노열 선수를 어, 아까 만났던 경기에서는 이 대 영으로 잡아냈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습니다. 열한 시 저그 신노열 선수.
삼성 갤럭시 칸 로로,
네, 열심히 응원을 해주시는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신노열 선수 열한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는 저그 입장에서 괜찮죠.
네,
네, 가로가 걸리게 되면은 뭐 어제 있었던 경기처럼 좀 이제 주도권을 제대로 쥐지 못한 상태에서 많이 휘둘릴 수 있었는데 대각선 배치가 되면서 저그도, 저그는 일단 원하는 만큼 확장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데드윙 전장에서 경기가 펼쳐지면 이 위치 선정을 보는 재미가 또 있거든요.
네, 팬분들도 아마 <laughs> 전장이 비춰지자마자 희비가 좀 엇갈릴 겁니다.
네. 자, 열한 시 그리고 대각 위치 다섯 시 정우용 선수.
네. 일단 이제 정우용 선수 입장에서 또 이 데드윙을 생각을 해보자면은 메카닉을 하기에도 괜찮고 bionic을 하기에도 괜찮습니다. 트리플도 비교적 쉽게 가져갈 수 있는 데다가 저그의 우회 병력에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어떤 체제도 괜찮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정우용 선수는 오늘 줄곧 사신을 활용하다가 또 대군주를 잡아주는 또 그런 의외의 세트도 한번 만들어내면서 신노열 선수를 환하게 만들었던 정우용 선수인데요.
네. 적어도 이런 위치면은 팔가스는 확보하기에 꽤 괜찮은 전장이에요.
네.
예, 트리플을 하고 그 안쪽에 바로 또 추가 확장 지역이 있다 보니까 뭐 수비를 하면서 팔가스를 돌리기에는 괜찮고, 일단은 뭐 위치를 아직까지는 확신을 할 수 없는 신노열 선수다 보니까 선가스 빌드를 선택을 하죠.
네.
예, 초반에 아무래도 좀 상대가 세로나 가로 오면은 압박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좀 더 효과적으로 막고 그 다음에 추가 확장을 가져가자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신은 예비로 한 기까지 더 찍어내면서 두 기까지 계획에 두고 있는 정우용 선수.
네. 일단은 이제 사신으로 저 이제 빠른 가스를 예, 눈으로 확인해 준 이후에 어, 바로 사령부를 지어주는 것도 이제 가능하고요. 예, 화염차 준비해 주면서 밴시를 쓰기에는 이제 어, 너무 멀죠.
네.
그래서 이후에 이제 할 수 있는 무난한 견제는 화염차 기본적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어, 추가한다면은 의료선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사령부 아래쪽에 내려가서 그 위치에서 지어주고 있고요. 어, 사실은 다시 한번 한 기가 추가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대각이라 사신으로 이득을 거두기가 참 힘들게 걸렸죠. 예, 저글링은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고 발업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신 뭐 나와봐야 예, 툭툭 건드리다가 좀 정찰만 하는 선에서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자,
자, 지어야죠. 요!
어!
그래도
처음부터 첫 일벌레가 이렇게 한 번에 잡혀버리면은 어우, 신노열 선수가 또 이번 세트부터도 분위기가 나쁠 뻔했는데 일단 잘 지켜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여왕 한 기가 나와서 사신을 잘 막아주고 있고요.
자, 저글링 두기, 저글링 두기 사령부 한 번만 짓고 있는 건설 로봇 잡아줄 수 있으면 좋고요.
네.
어?
오!
오! 어, 그냥 들어가는 판단.
오! 야, 게다가 건설로봇 잡아주고 트리플의 의도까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 봤습니다. 신노열 선수.
사신이 만든 성과가 적은 것은 아닌데 저글링 난입으로 한 번에 만회했죠.
이거 신경 쓰이거든요.
어, 또 컨트롤해주고.
자, 그러면은 사신 몰아내고 지금 빨리 부화장 가져가고 할 게 많죠, 신노열 선수도.
네.
어, 한 개, 오.
오, 지켜냈어요. 그리고 저글링 네 기는 추가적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음, 일벌레 여섯 기 찍어주고 있고.
네. 일단 신노열 선수가 그 정우용 선수의 체제를 눈으로 확실하게 확인을 했고 테크보다도 확장 지향적이라는 것까지도 네, 봤기 때문에 여왕수를 또 조절할 수 있는 이점까지 생겼습니다.
네.
네, 굳이 이제 자신이 여왕 중심의 체제를 갈 것이 아니었는데 수비를 위해서 여왕을 눌러준다거나 그러지 않고 딱 적당한 수에 네, 일벌레와 여왕 수를 조절할 수 있죠.
네. 야, 이게 교묘하게 길이 엇갈려서, 자, 저글링이 숨어 있거든요. 상대가 나갈 때 몰래 들어가서 빈집을 한번 노려주겠다는 판단 좋습니다. 지금.
네.
지금 들어가야죠.
네, 이제 적의 기지 근처에 화염차가 딱 빼꼼 고개 내밀면 바로 또 한 번 더 난입 시도할 수 있죠.
그렇죠. 자, 정우용 선수의 병력이 이제 제이멀티 지역까지 왔습니다.
이거, 네, 이건 기다리고 있어요. 추가로 저글링 찍어주고 있거든요.
네. 자, 여기 쓱 하고 지나갈 때
자, 난입!
자, 저글링 움직여야죠.
들어갑니다.
벙커 완성되기 전에.
해병기 끊고,
네. 해병, 해병, 해병 잡아줍니다.
아, 이런 것도 은근히 좀 귀찮죠, 테란 입장에서.
네.
아, 그래도 뭐 큰 피해는 받지 않았네요. 화염차가 추가로 생산됐기 때문에.
근데 또 저기를 보다가 정면에 움직여야 될 화염차와 사신들이 잠깐이라도 멈춰 있으면은 또 나름 손해입니다. 점막을 어떻게든 늦춰줘야 될 역할을 해줘야죠.
네. 자, 그리고 양 선수 모두 견제에 어, 모든 힘을 쏟진 않습니다. 무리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우회로 끌어놓습니다.
일단 네, 정우용 선수가 이제 바이오닉 테란으로 방향을 잡아줬는데요. 위치상, 거리상 한 번의 타이밍을 잡아서 몰아붙이는 플레이는 쉽지 않습니다.
네. 수열.
그렇다면 이제 이 화염차들이 최대한 점막 늦춰주고 의료선 분적이 움직여야죠.
어, 저글링 와야 될 것 같아요. 저글링.
수혈은 안 되고요.
네. 자, 한기 잡아줬습니다.
아, 뭐 돌 깨던 거 계속 깨고.
네, 여왕 한 기 정도는 그래도 신노열 선수에게는 뭐 그렇게 큰 피해라고 보기 어려울 수는 있, 있긴 있습니다. 뭐 아깝긴 한데 뭐 점막 종양도 새로 설치해놓은 것도 어느 정도 있겠다. 네, 원래 생성도 할 만큼의 여왕은 충분히 갖춰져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안착을 시켜놓고 있습니다.
구 분 십 초 정도 괜찮네요. 이 정도면 딱 무난하게 네, 트리플 안착시키는 겁니다.
네. 자, 신노열 선수는 본진 쪽에서 진화장 그리고 번식지, 테크와 업그레이드에 신경을 써주고 있습니다.
네, 부화장 하나 더. 이렇게 이제 대각선에 나오게 되면 적어도 저까지는 확장을 가져가기가 굉장히 손쉽게, 예, 나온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번식지, 저글링의 업그레이드.
네, 전체적으로 양 선수의 플레이가 탄탄하죠. 네, 그렇게 이제 크게 휘둘린 적도 없고 업그레이드 상황도 거의 비슷한 데다가 확장도 이상적인 타이밍에 착착착 올라가게 되면서 이번 세트는 조금 저그로서는 뭐 군락 이후의 유닛들도 충분히 등장할 수 있고 정우용 선수도 삼 삼 오 full up 이후에도 한 번에 경기를 끝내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기적인 안목으로 경기를 봐야 됩니다.
네.
저글링 많이 찍는데요, 저글링.
사령부, 네.
네, 돌 깼고 가깝게 병력들이 합류할 수 있는 경로를 확보했습니다. 정우용 선수.
자, 해병도 많기 때문에 이거 달려들기 쉽지 않은데요.
어, 근데 먼저 가면 어, 굳이 갈 필요 없어요.
어?
네, 지금 저그가 네, 들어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어이구. 네.
아예 저글링의 수가 많으면 모를까. 지금은 좀 애매했었죠.
일단 모습만 보여주고 빠져나갑니다. 신노열도.
네, 지금은 이제 최대한 점막 넓혀주고 그 점막을 지켜주는 플레이가 신노열 선수에게 더 필요하다고 봐야 돼요.
네. 자, 둥지탑까지 올려주고 있는 신노열 선수. 정우용 선수는 무기고 그리고 방패 공일 방일업 동시에 눌러줬습니다.
자, 여왕이 맷집해주고 있을 때, 자, 점막계로 왔거든요. 자, 여왕 잡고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자, 와.
오!
저글링.
맹독충!
자, 하지만 화염차, 화염차, 화염차가 그어주고요.
아, 오, 그래도 이 정도면 의료선 두 개 분, 어, 분량의 병력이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뒤쪽에서 네.
해병 여덟 개 정도 더 잡혔죠.
네.
자, 신노열 선수가 지금까지는 잘 막고 있어요.
잘 잡아먹었어요. 일벌레도 많이 불려놨고요.
네.
어, 빈집.
그리고 소수 저글링.
네, 빈집을 지속적으로 노려주네요. 이거 신, 신경 써야 될 것 같고. 자, 뮤탈 곧 있으면 뜨거든요.
정우용 선수도 조금 급해 보이네요. 어떻게든 견제를 통해서 재미를 보려고 몰아붙이고 있는데 경기가 길어지면 나에게 불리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신노열 선수가 혹시라도 눈치챘다고 하면은 이제부터 부화장을 확장 쪽에 짓는 것보다 안전한 곳 하나 더 지은 다음에 물량 확보에 좀 더 집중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대군주도 미리미리 뚫어주고, 예, 자원 남기지 않고 최대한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아래쪽 지형을 활용하면서 저글링 꽤 잡아줬고요.
어, 자, 그럼 다시 위쪽으로.
네, 이쪽 확장은 언덕 위쪽에 가시촉수와 포축수를 좀 미리 지어주는 게 좋죠. 네, 저런 플레이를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요.
네.
네, 신노열 선수가 상황이 괜찮습니다. 이게 팔가스가 다른 전장보다 훨씬 빠른 타이밍에 먹고 있어요. 네, 뮤탈을 누르기 전부터 팔가스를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에 평소보다 뮤탈도 많이 찍어줘도 되죠.
자, 병영은 여섯 개, 일곱 개 늘어나고 있고.
어, 정우용 선수가 네, 사령을 추가해주네요. 네, 확실히 이게 지금 몰아쳐서 끝낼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잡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의료선으로 조금씩 조금씩 시간 끌어주고 업그레이드 더 갖추고 추가 확장을 하다 가져가면서 테란으로서도 좀 생각할 수 있는 이상적인 조합, 우주공항 유닛들이 좀 더 많이 등장할 수 있도록 네, 최대한 이런 견제 움직임이 필요한데 전멸은 안 돼요.
오, 자, 태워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어, 위쪽 내려서 좀 괴롭히고 있는 거죠.
자, 위치 좋아요.
어,
자, 맹독충 하지만 맹독충, 맹독충.
의료선!
잘 맞고 있어요, 신노열 선수도.
자, 이 의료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그리고 여기에도 하나 떨어졌어요.
오, 양방 견제. 그렇죠. 이런 견제로 시간을 끌어주면서 추가 확장 가져가고 네, 장기전 가면 됩니다, 정우용 선수.
오. 네. 자, 줄기차게 견제, 견제, 견제 이어가고 있는 정우용 선수.
자, 이럴 때는 또 의료선 한 개 정도는 미리 빼줘야죠.
여기 또 떨어지고요.
어차피 네, 해병의 수가 많은 건 아닙니다.
네.
네, 근데 잘 막고 있어요. 어쨌거나, 신노열 선수.
네, 잘 찌르고 잘 막고 있죠.
네.
자, 진짜 정우용 선수는 어, 지상 쪽으로 가는 것보다 의료선을 활용하면서 신노열 선수를 공략해주고 있고, 또 신노열 선수도 그걸 알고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의료선 조금씩 조금씩 보내면서 흔들어주고 사령부를 빨리 안착시킨 다음에 테란도 이게 아예 그냥 자원은 충분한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생산시설도 미리 늘려놓으면서 저그의 애벌레 생성에 대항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생산력과 조금 병력 구성 이런 것들을 신경 써주면은 여간에서는 울트라 나온다고 해도 신노열 선수가 안심할 수 없습니다.
네.
네, 지금 맹독충 굉장히 많거든요.
자, 스캔 활용하면서 점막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자,
정우용.
네.
이번엔 지상 쪽으로 한번 진출을 시도합니까?
어, 기다리고 있다가 단숨에 잡아먹겠다.
오,
아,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다시 한번 의료선.
자, 빠지는 거 보이면은 바로 또 이제 정면 병력은 더 깊숙이 들어가서 한번 점막도 끊어줄 수 있는 거고요.
자, 맹독충!
아, 이거 도망가야 돼요. 이거 도망가야 돼요.
네. 자, 그래도 병력 손실을 최소화시키면서 빠져나갑니다.
야, 저그도 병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역습을, 네, 한번 떠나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자, 양 선수가 이제 인구수 이백을 거의 다 채운 상황.
자,
와, 정우용 선수도 견제가 끊임없이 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신경 잘 써주고 있죠.
그런데 또 신노열도 잘 막고 있고요.
여기서 신노열 선수에게 필요한 건 조금만 더 자원 여유가 있을 때 촉수를 지어주는 건데요. 와, 해병 한 개씩 던져주면서 유인 잘해줬습니다.
일, 일 해 일 맹.
네, 의료선은 미리 도망가고,
하나의 해병에 하나의 맹독충. 자, 그리고 의료선 세 기 빠져나갑니다.
네, 이렇게 흔들고 사령관 하나 짓고 흔들고 사령부 짓고 이런 식으로 네, 문어발식 확장을 가져가면 테란도 괜찮아져요.
네.
네, 업그레이드 꾸준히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신노열 선수도 한번 칼 빼드는 것 같죠?
야, 업타이밍
자, 중앙 쪽에 모입니다.
어, 만났어요, 만났어요.
아유, 점막 바뀐대요.
어, 약간 높게 보면 안 돼요.
어,
자, 그런데 싸우는 위치가, 위치가.
네, 테란도 위치가 좋은 건 아니에요.
네.
네, 이게 여기 있는지 모르고 정우용 선수 오다가 지금 놀랬습니다.
자, 벙커 없으면
그렇습니다. 자, 병력들이 밀고 내려가고 있는데요.
제이 확장 약간 위태로워 보입니다, 건설 로봇들.
자, 여기까지인가요? 자, 맹독충, 저글링.
자, 드디어 뮤탈리스크가 견제 타이밍 잡았는데, 자, 뮤탈 빠져나갔으면 정우용 선수의 저 의료선들도 좀 부화장 하나 정도는 기본적으로 날려줘야 됩니다.
네. 와, 진짜 엄청나게 몰아붙이는 스타일의 정우용 선수고요.
어, 수비 좋고요. 뮤탈리스크 지금 본진에 들어가면은 이거 이득 상당히 많이 챙기거든요.
네.
양방향.
자, 여기는 가시촉수로 어느 정도 시간은 벌 수 있습니다만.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서로가 피해가 어 이만저만 아닌데,
어, 좋아요, 좋아요.
네.
무기고까지 노릴 수도 있고요.
야, 이거 웬만해서는 저그가 테란보다 삼, 삼만 먼저 해주기 어려운데, 야, 이번에 신노열 선수가 테란의 삼, 삼 끊고 자신이 먼저 삼, 삼업 눈앞까지 지금 왔습니다.
네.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까지 이제 완성이 되기 직전이고요.
아, 뮤탈 잃지 않고 최대한 이렇게 흔들어주고 미사일 포탑 없이 흔들고 있었던 정우용 선수였거든요. 빈틈은 많습니다.
네. 자, 이거 버티고 버틴 신노열 선수가 조금씩 그 정우용 선수를 아프게 찌르고 있고요.
네. 멀티마다 가까워서 뮤탈리스크가 이곳 흔들었다가 저곳 흔들었다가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전장이에요.
네.
예, 지금도 센터 쪽으로 가면서 다시 한번 건설로봇 잡아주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도
아, 많이 흔들리는데요. 건설 로봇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네, 어,
흔들립니다. 자, 건설 로봇이 쉰일곱 기.
좀 자원의 여유가 있을 때 미리 미사일 포탑도 어, 여러 개 이제 두를 필요가 있겠고요.
네, 신노열 선수의 일벌레는 여든 기입니다. 여든 기.
자원 많은 거 이거 활용을 한번 해봐도 괜찮은데요. 신노열 선수 맹독충 그대로 다 만들어서 테란이 병력이 진출을 할 때 그때 잡아먹는 움직임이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뮤탈리스크 살아있습니다. 신노열 선수.
네.
초반만 무난하게 넘기면은 중반부터 신노열 선수가 이렇게 무서워지는 거죠.
어, 이것도 공학연구소 한 번 더 날아가면 굉장히 아플 수 있는데요.
네.
어, 추가 포 포트와.
자, 지금 확실히 뮤탈리스크로 좀 많은 이득을 취해가고 있고,
자, 아홉 시, 아홉 시 정우용 선수.
자, 과연 삼 개 여기서 이병력이 버티면 의료선 견제병력도 그만큼 재미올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일단 막히는 그림이고요.
최대한 더 흔들어야죠.
자, 정우용도 이게 자신의 살 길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어디 한 군데만 <laughs> 자, 빈틈이 나기 시작하면은, 야!
삼 개! 자, 여기서 맹독 잡아먹고 부화장 빠르게 부화장 한번 날릴 수 있으면 좋은데,
자, 많이 잡아먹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곳과 아홉 시지요.
예.
아, 맹독충 또 있네요.
어! 아, 의료선을.
아직도, 아직도 마흔 기나 있습니다, 맹독충은.
네.
네, 이렇게 흔들면서 정우용 선수는 또 사령부 짓고 또 확장 가져가고 생산시설을 더 늘려야 됩니다. 군수공장 늘리고 우주공항 늘리고 저가 무엇을 뽑던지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돼요. 자원 남기면 안 됩니다.
네. 자, 여기 본진 쪽 한번 떨구는데요. 이제 뮤탈리스크가 정리해줄 수 있고 울트라까지 애벌레에서 탄생했습니다.
저 지금 정우용 선수의 자원도 좀 빨리 맞춰야 됩니다. 가스도 추가 수급해주면서 광물과 가스를 모두 다 여유있게 한 다음에 이후에는 이제 쉽진 않겠지만 밤까마귀나 이런 유닛들도 이제 섞어주면은 신노열 선수가 아무리 군락 유닛 여러 개 준비를 해도 함부로 공격 나서기 어렵거든요.
네.
해병 불곰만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네, 자, 삼, 사 번 타이밍에 한번 노려보고 있는 것 같고요. 서로 자원이 많은 상황이라, 예, 진짜 얼마나 효율적인 전투를 계속 이끌어내는가가 좀 중요해지죠. 의료선
와, 그래도 정우용 선수도 삼, 삼, 오 타이밍 잘 만들었는데요?
불곰이 좀 부족한 게 불안하긴 합니다만,
네, 좀 불안불안하죠.
자, 자극제 먹고 아래쪽에는 지뢰 매설. 자, 이제 병력이 다 갖춰졌어요. 양 선수 모두.
네. 해병의 비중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신노열 선수가 울트라 중심의 병력 구성 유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후에는 이제 보험 삼아서 거대 둥지탑도 네, 미리 확보해주면은 정우용 선수의 불곱이 늘어났을 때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다시 한번 맹독충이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어, 정우용도 병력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행성요새 건설로봇!
자, 여기 들이받을 수 있습니까? 자, 일꾼 많이 잡아줬습니다. 다시 한번 마흔 기까지 떨어집니다. 일꾼수.
하지만 그렇다면 부화장 날려야죠. 지금 테란의 병력도 동시에 견제
네.
네.
준비해주고 있어요.
이게 모아놓은 자원이 많, 많으니까 지금 한번 뭐 건설 로봇이 잡혔다고 해도 추가 병력 생산에는 문제가 없어요, 정우용 선수.
자, 여기 떨어지고 중앙 쪽으로도 진출하고요.
와, 근데 신노열 선수 수비 정말 좋은데요.
네.
어,
하지만 어, 이쪽 한번 다시 행성요새,
자, 쐐기를 박나요?
네.
행성요새, 행성요새 깼습니다.
행성요새. 야,
자, 그리고 여기 둥지탑 파괴됐나요? 그리고 또 떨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부화장 일벌레를 별로 잡지 못했고, 이거 의료선 다 떨어지면, 의료선 다 떨어지면 정우용 선수 이거 진출 타이밍 못 잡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의료선도 커트. 자, 그래도 정우용 계속해서 맞고만 있진 않아요.
네, 의료선이 없어요, 의료선이.
근데 이게 유효타가 아닙니다. 지금 일벌레랑 부화장은 그래도 남아있어가지고 실제로 건설로봇과 행성요새를 잃어버린 정우용 선수에 비해서는 네, 여전히 자원 수급에는 문제가 없죠.
네, 서서히 힘이 떨어져가는 정우용 선수. 자, 의료선이 열 기가 채 안 되죠? 열 기네요, 딱.
차라리 세 시 쪽에 그냥 사령부 옮긴 다음에 행성요새 만들고 어, 파괴된 행성요새 자리에 궤도사령부를 준비해주는 게 어떨까 싶고요.
자, 그래도 병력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조합이 단순해서 신노열 선수가 조급함을 못 느낍니다. 어, 내가 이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요. 그냥 계속해서 지금처럼 저글링 맹독충 울트라 조합 유지해주면서 의료선 한 기 정도는 충분히 커버해줄 수 있는 뮤탈리스크 수만 유지해주면은 신노열 선수는 이 경기 예, 계속해서 이 상황을 지킬 수 있죠.
그렇죠.
테란의 조합이 조금이라도 바뀌어야 신노열 선수가 좀 당황할 수 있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자, 끌어들여서 좋은 싸움 해야겠죠, 정우용 선수는. 이거 교전으로 이득 보는 방법밖에 없어 보입니다. 좁은 길목.
올라갑니다. 네. 자, 여기에 오님을 신나요? 자, 그런데 또 빈집 저글링이 달리고요.
어...
자, 빨리 배치시켜야죠, 지뢰.
근데 이건 도망을 못 갈 수가 없는 병력 진출이에요.
자, 그렇다면
캐리어가 없습니다.
어, 지뢰가 너무 쉽게 제거당했죠.
캐리어가.
네.
네, 울트라 상대로는 지뢰가 그렇게 무서운 유닛은 또 아니에요.
자, 이렇게 소수의 병력으로 다시 한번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든 네, 정우용 선수의 세 시 확장이 돌아갈 때까지 좀 시간이 필요한데요.
자, 추가 병력까지 합류. 자, 진짜 징하게 공격하고 징하게 막는 양 선수입니다.
와, 이 자리, 이 자리 괜찮습니다.
명당 자리.
여기서 좀 네, 이득 봐야죠.
네.
어?
어, 한 번!
오, 아슬아슬하게 쿨이 도는 중입니다.
아, 어, 아, 뒤, 뒤에 또 있어요. 자,
어, 네, 서로 집중력 싸움.
이렇게 움직이면서 뮤탈 수가 줄어든다면 정우용 선수에게도 좀 희망이 생깁니다.
네.
그 다음부터 들어간 의료선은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죠.
자, 이 병력 다시 한번 잡아 먹습니다. 신노열 선수. 그리고 정우용 선수는 이 셋이지요. 네, 궤도사령부는 아니죠. 예, 궤도사령부 가져갔어요.
네. 어, 어떻게든 정우용 선수가 추가 확장을 돌리고 있는 것은 다행이긴 한데 시간이 충분치 않습니다. 견제를 막았다고 판단이 드는 순간에 신노열 선수는 모든 병력 이끌고 확장 한번 타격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정우용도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그렇죠. 네, 계속해서 견제를 하고 있지만 신노열 선수가 결과적으로 잘 막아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가스가 오천 이상 쌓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두시 쪽에 추가 사령부 또 지어주면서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어, 나오다가 만났어요, 만났어요.
지금 테란 정우용 선수는 이거 정면 싸움은 무조건 피해주는 게 필요한데 이미 신노열 선수는 싸울 생각하고 왔습니다.
네.
네, 아, 이거 뒤쪽에 막아낼 수 있는 병력 구성이 아닌데요.
자, 이렇게 되면 생산 기반 시설을 점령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 뒤쪽에 맹독충들도 추가 합류하고 있고요. 아, 뒤쪽에 해병들도 백업하다가 자,
자, 맹독충 그대로 들이받고.
네, 병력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지금.
네, 이제 격차가 생겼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정우용 선수의 견제는 결국은 부화장과 일벌레를 잡지 못하게 되면서 네, 이런 후반 뒷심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빈 의료선이고요.
어, 네, 의료선만 날라왔죠.
네.
근데 저게 상대의 어떤 울트라리스크의 발목을 붙잡지 못했습니다.
아, 지지.
지지.
지지. 와.
드디어 신노열 선수가
신노열이 끈질기게 맞고 맞고 막아내면서 결국 일 승을 챙겨갑니다.
네, 수비가 좋았어요. 정우용 선수도 지속적으로 의료선 견제를 날려왔지만 그걸로 뭐 일벌레를 잡거나 아니면 부화장을 파괴시키는 어떠한 성과는 거두지 못했었고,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거는 뮤탈리스크의 수가 항상 유지가 됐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랬기 때문에 의료선도 계속 끊어줄 수가 있었고, 뭐 한 번씩 자주 가지는 않았지만 한 번씩 갔었던 맹독충이 상대의 어떤 자원줄을 말리기 시작을 하면서 병력상에 차이가 나기 시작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정우용 선수도 뭐 못했다고 볼 수 없는 게 그렇게 손이 많이 가는 견제를 계속 해주고 있어요.
네, 잘 흔들었는데 이제 문제는 신노열 선수가 촉수를 그렇게까지 준비를 하지 않았고 미리 기다리고 있는 병력이 많은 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의료선이 움직인 것을 보자마자 부화장이 파괴되거나 일벌레가 잡히기 직전에 빠르게 또 이제 자신의 기지에 이제 병력을 동원을 시켰거든요.
네.
이런 그 부지런함, 이런 부지런함 덕분에 자신은 피해를 받지 않았고 상대적으로 정우용 선수도 이제 서로 뭐 서로 거의 가드를 내린 상태에서 이제 펀치를 주고받았었는데 정우용 선수의 행성요새와 건설 로봇이 결정적으로 잡혔던 것, 여기에서 차이가 생겼습니다.
그렇죠. 정우용 선수는 까탈레나 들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뭐 정우용이 원하는 타이밍 러시를 한번 시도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뭐 대각선만 아니라면은 메카닉 뭐 이런 것도 해볼 수가 있겠죠. 어차피 뭐 삼 인용 전장이기도 하고.
네. 자, 정우용 선수가 들고 나온 이 카탈레나, 신노열 선수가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승리를 챙겨간다면 Code S 복귀할 수 있는 거고요. 정우용도 마찬가지죠. 연속 진출 노려봐야죠. 그 힘든 테란 시대에도 정우용은 Code S 갔었던 선수거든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세트 가죠.